사는 게 왜 이렇게 허무할까요? 부처님 말씀으로 편안해지세요. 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나는 지금 뭘 위해 살고 있지? 매일 반복되는 하루, 끝없는 걱정과 피곤함 속에서 사는 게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무언가를 이뤘다 해도 잠시뿐이고 새로운 갈증은 곧 찾아옵니다. 기대했던 사람에게 실망하고 열심히 했던 일이 허무로 돌아오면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싶은 순간이 오죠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삶의 의미는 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깊이 사는 데 있다. 우리는 늘 무언가를 이루거나 결과를 통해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. 하지만 삶의 진짜 의미는 그 길을 걸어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. 작은 미소 한 번, 따뜻한 밥 한 끼, 마음을 나눈 대화 한마디 속에도 삶은 조용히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. 무의미하다고 느껴질수록 당장 눈앞에 있는 작고 선한 일에 마음을 실어보세요. 누군가를 위로하는 말, 마음을 담은 청소, 자신을 위한 짧은 명상 한 번이라도 좋습니다. 삶은 거창한 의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. 단지 오늘을 정성껏 살아가는 그 마음이면 충분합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말을 듣고 있다는 사실도 결코 의미 없는 일이 아닙니다. 당신은 이미 잘 살아내고 있는 중입니다. 그 마음 스스로에게 칭찬해 주세요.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